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 19 재확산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급하다고 바늘허리에 실을 매어 쓸 수는 없다고 봅니다. 혹자는 컨틴전시 플랜을 실효성 있게 다듬어 최악의 사태에 대비해야 한다고도 합니다. 물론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말입니다.
서울 사랑제일교회발 코로나 19 확진자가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광복절 연휴 기간 제주를 찾았던 22만여 명에 대한 방역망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2차 대유행에 대비해야 한다고 의료업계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방역과 경제는 양날의 칼이라고 합니다. 둘 간의 조화와 균형을 유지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방역망이 뚫리면 경제판도 흔들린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19 대면 조치를 위한 정부의 제한적 허용 등으로 어쩌면은 방역의 둑이 조금씩 금이 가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원점에서 점검해봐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방역이 우선이라야 합니다. 2차 대유행을 대비한 청정제주의 방역망은 과연 어떤지 이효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사랑제일교회 교인 가운데 코로나 19 확진자는 457명으로 하루 사이 137명이 늘었습니다. 사랑제일교회에서 시작된 확진자는 전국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제주에도 사랑제일교회 교인들이 다수 확인됐습니다. 서울시 성북구가 확보한 교인 명단 3,400여 명 가운데 제주도 내 교인은 12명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11명이 코로나 19 검사를 받았고 10명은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검사를 받지 않은 1명은 연락이 닿지 않아 경찰이 위치 추적을 했고 현재 광주에 머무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거주지가 불명확한 교인은 560여 명이나 되고 여기서 제주 교인이 더 나올 수 있지만 제주에선 명단 통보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중요한 것은 서울 성북구에서만 명단을 빨리 주게 되면 아시겠지만 지난 그 신천지 교육권도 전부 그 명단을 받아서 전부 추적조사해서 저희 제도 같은 이상 없었습니다.
사랑제일교회가 주도해 열린 광복절 집회에 제주 참가자가 있는지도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광복절 연휴 22만 명이 다녀가 코로나 19 차단 방역에 더욱 취약한 상황입니다. 의료계에서는 더 이상 의료진들의 헌신과 시민들의 자발적 대응에만 기대지 말고 2차 대유행에 대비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2차 대유행이 오면은 지금 인력 이제 다른 서울이나 육지의 수도권 이런 지역의 확산세를 보면은 그 자원봉사자들이 충분히 내려올 수 있는 상황도 아니다라고 판단이 있고요. 그럼 제주 안에서 제주 지역 내에 있는 모든 의료진으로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제주자치도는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 방역 수준을 유지하지만 오는 26일로 예정됐던 공공실내 체육시설 개방은 잠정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또 코로나 19 전국 추이를 지켜보면서 제한 개방 중인 실외 체육시설과 도서관 운영 방식도 조정해 나갈 방침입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